우리 바로 할 거야. 바로. 한 십사 분만 하자. 십사 분. 보세요. 이제 그래프 이해됐어 안 됐어 요거? 됐지? 잘 들어야 돼. 요게 제일 이제 중요해. 지금 앞에서 왜 그래프 설명해 줬냐면 이제 요 설명 때문에 그래. 요 설명 때문에. 다시 이차 부등식에 말해봐. 이차 부등식 뜻.
최고차항 이차의 부등식.
어. 그래서 얘 이제 얘를 뭐로 보자고? 요 부등식을 뭐로 보자고?
그래.
어, 그래프. 됐지? 얘는 이제 우리한테 뭐로 보여야 돼? 이차 함수. 얘는 뭐로 보여야 돼, 우리한테? 얘 뭐로 보여야 돼?
삼.
상수 맞는데, 어, y는 영. 뭐야, y는 영.
X
y는 영 뭐예요? 어, 뭐?
X X축
X를
x축.
X축.
이해됐지? 됐어요? 자, 우리 a가 양수일 때를 보자. a가 양수일 때. 잘 들어야 돼. 이차 부등식 풀 때는 이차항의 계수를 양수로 만든다. 이차항의 계수 뭐로 만든다고?
음,
양수로 만든다. 이차 방정식도 마찬가지고. 됐지? 자, 그래서 이제 잘 봐야 돼. 요거 하고 쉬는 시간 줄 거야.
이, 이 문제만 풀게요.
어?
이 문제만 풀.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 개념이야. 쌤이 개념 설명해 주는 거야. 요거 알면 이차 부등식 다 아는 거야. 거의 구십 퍼센트 아는 거예요. 이 외우면 안 돼. 우리 기말고사 시험 끝나고 요거, 아니, 수요일에 백지 한번 볼 거야. 백지. 알겠지? 수요일에.
왜요?
어?
왜요? 왜요?
왜냐면 중요하니까.
금요일에 보면 안 돼요.
금요일에?
안 보면 안 돼요. 기말 대비, 아니 기말 대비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안 돼요. 어? 기말 대비 들어가기 전에 한번 보고, 기말 끝나고 한번 보고.
아니, 금요일에 보는 거 어때요?
금요일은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알려줄게. 금 나와서 안 돼.
안 나오잖아요.
주실 거예요?
어?
주실 거예요?
뭐 금 나오면 물론 주긴 주지 라고 할 줄 알았지.
금요일.
쌤이 가져야지.
저 금요일 날 나와요?
어?
충인데.
금요일 날 나와요?
금요일날 당연히 안 나오지. 자, 보자. 여기.
나 일부러 금요일에 볼, 본다고 해가지고 쌤이 금요일에 본다고 하면은 안 나와가지고 안 보려고 했는데.
어. 아싸 하려고 했지?
네.
어. 쌤은 인싸라서 안 돼.
인, 인, 인.
어.
아싸.
파우치 불러야지. 파우치.
파우치요.
어. 봤어 안 봤어?
인사이드.
어.
아. 파우치요. 인사이드 아웃.
파우치 찾잖아.
안 봤어.
아, 안 봤어? 봐봐. 재밌어.
예.
어, 재밌어.
쌤 울었어요?
어?
쌤 울었어요?
아니.
쌤 사랑의 하츄핑 봤어요?
사랑의 하츄핑? 봐볼게 한번.
<laughs> 안 보셨어요?
어, 여기 보자. 아, 예. 지금 A가 양수야. 그러면 이차 함수야. 됐지? 그러면 우리 그래프 그릴 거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들.
아래로 볼록. 여기다 뭐 그릴 거야? X축 그릴 거야? 몇 가지 그림 나와요?
네 가지?
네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어, 세 가지. 보자. 어떻게 세 가지?
한 점, 두 점,
아,
어, 잘했어.
만나고.
만난다.
어, 잘했어요. 안 만나고 한 점에서 만나고, 얘 접하는 거고 두 점에서 만나고.
한점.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여기 알파라고 하고 베타라고 해보자. 그럼 이제 바로 나와. 신기하게. 자, 얘를 푸시오. 그래서 얘를 푸시오. 예, 요 그림이네. 요 그림. 해 말해봐, 해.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이야.
해가 없다.
해 없다.
해가 없다야. 얘 상황이 뭐야 지금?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다 그 뜻이야. 위에 있도록 하는 X 범위 구하라 그 뜻이에요. 잘 봐야지. 다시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도록 하는 X 범위 구하시오 그 뜻이야. 다시 말해봐.
해가 무수히.
거의 근접했어. 해가 무수히 많다보다 다른 말.
이차 함수의
아이.
해가 실수.
해가 모든 실수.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어이, 잘 봐야 돼. 여기 집중해야 돼. 시간 늘어지잖아. 예. 어떤 x값을 넣어도 다 영보다 어때? 크다. 이거 됐어? 다 영보다 크다. 됐지? 자, 그럼 얘 해 말해봐.
중
아니 아니 요거 지금 얘를 푸시오 그러는 거야. 얘를 푸시오 했는데 그림이 요렇게 나왔어. 요 상황에 얘에 해당하는 해를 구해보라고.
없다.
없다?
A 알파 제곱
다시 말해봐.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아유, 그거 아니고. 지금 우리 어떤 상황 구할 거야? 집중해, 집중. 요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도록 하는 x값 또는 x 범위 구하시오 그 뜻이야.
해가 X가 알파보다 크다?
한둘씩.
X가 알파보다 크고 또
X가 알파보다 작다.
어, x가 알파보다 작다.
네?
요 여기 여기 x값 넣으면 다 영보다 큰데 여기 x값 넣어도 다 영보다 큰데 어디만?
아,
요 점만 영이 되잖아. 그럼 영이 되면 돼, 안 돼? 지금 영보다 커야 돼. 그래서 x가 뭐만 아니면 돼?
알파가 아니.
알파만 아니면 돼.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집중해! 됐지? 집중해야 돼. 자, 얘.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이 나왔어. 뭐라고 말해야 돼? 아까 한 거.
X가 알파보다 작고
잘했어요! X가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크다?
잘했어요! 이거 됐어, 안 됐어? 안 됐으면 지금 말해야 돼, 빨리. 이거 수요일에 백지 보는 거야, 이거. 통과 못하면 금요일에 나와야 돼, 제시. 쌤은 학원에 나오니까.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듣고 개념 정리 잘 해와. 자, 얘 이제 자 보자. 위랑 다른 점이 뭐야?
같다.
어, 여기 등호가 생긴 거야. 자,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 나왔어. 신우다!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 나왔어. 뭐라고 말해야 돼?
모든 실수.
모든 실수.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이 나왔어. 뭐라고 말해야 돼?
모든
모든 실수. 요번에는 영이 돼도 돼. 그래서 알파가 돼도 돼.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 자, 얘 해 말해봐.
모든
모든 실수 아니지?
작거나 같다.
어. 등호가 붙는 거지 이제. 요거 됐어 안 됐어? 됐지? 자, 이제 얘를 푸시오 그랬어. 빨리 집중해야 돼. 늘어지잖아. 얘를 푸시오 그랬어. 근데 그림이 요렇게 나왔어. 말해봐.
허수.
해가 없다.
해가 없다. 왜 해 없는지 알아? 얘 상황이 뭐야? 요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밑에 있도록 하는 x범위 구하시오 그 뜻이야. 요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여기 봐야지. x축보다 밑에 있도록 하는 x범위 구하시오. 얘는 x축 밑에 있는 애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해가 없다. 얘 뭐라고 말해야 돼? 요 그림이야.
X는 이 아니라
해가 없다.
해가 없다. 됐어요 안 됐어요? 자, 얘 말해봐 이제. x는
알파보다 크다.
오, 알파보다 크고 잘했어요.
베타보다 작다.
베타보다 작다. 잘했어. 알아볼라. 자, 마지막 요거. 얘를 푸시오 그랬는데 그림이 요렇게 나왔어. 뭐라고 말해야 돼?
X는 영.
해가 없다.
해 없다.
아,
얘를 푸시오 했는데 요 그림이 나왔어.
X는 알파.
x는 알파. 잘했어요. 얘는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잘했어. 요렇게. 그래서 요거 알면 거의 구십 퍼센트 아는 거야. 됐어? 요거 외우는 거 아니야? 외우면 안 돼. 다시 영상 보면서 개념 정리하면서 자기 말로 설명해 봐야 돼. 자, 마무리해야 돼요. 여기 잘 봐봐. 얘 우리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으로 보면 판별식이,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이 영보다
영보다 더 크, 크다.
작다?
작다. 왜? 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 얘는?
해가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해가,
X축과 만나지 않으니까 실근이 없고 무슨 근?
아, 근.
허근. 지금 말하는 건 방정식 개념이야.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 나와야 돼. 알아볼라. 알아볼라. 어. 얘 말해봐. 그러면 얘 판별식
T는 영.
D는 영. 왜? 왜? 중요한 건.
X축과 맞다 접해 있어.
어, X축과 접하면 중근. 서로 같은 두 실근. 자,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T보다 크다.
요거 됐어요?
네.
예제 딱 세 개만 보고 쉬는 시간 줄 거야.
아, 지금 다섯, 아, 지금 다섯 시인데.
예제는 봐야지 뭘. 아니야, 예제는 봐야 돼.
아,
선생님 이거 하고 해주시면.
아니, 예제 봐야 돼.
아, 쉬고
아,
일단 빨리 빨리.
예제 보면은
안 돼, 안 돼. 쉬고 보면 안 돼. 빨리.
우리는 집중이 잘 안 돼.
어, 이 분이면 돼, 이 분.
졸려. 세 개인데.
이 분이면 된다고요?
봐봐, 빨리. 얘를 푸시고 그랬어. 이 차 부등식도 인수분해 되면 해주는 거야, 먼저. 인수분해 되지. 그러면 해주는 거야. 빨리 집중해. 그래야지 끝나지. 진우나 봐야지. 네, 됐어요? 그리고 뭐 해주는 거야? 그림 그려주는 거야. 됐어요?
네.
여기 일이고 여기 이야. 요거 푸시오 그랬어. 말해봐 해.
X가
X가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작고
이보다 크다.
X는 이보다 크다. 됐어 안 됐어? 됐어? 얘를 푸시오 그랬어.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해주는 거야.
완전
됐어? 됐지? 완전 제곱식은 뭐야? 중근이야, 중근. 접합니다. 그 뜻이야. 됐어? 근데 얘를 푸시오 그랬어. 뭐라고 말해야 돼?
X는 이.
X는 이. 잘했어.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집중하면 금방 끝난다니까. 그러니까 아까 설명할 때 집중해야지. 잘 봐봐 빨리.
얘를 푸시오 그랬어. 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인수분해 돼, 안 돼?
네.
안 돼.
이제 인수분해 안 되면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안 되면 판별식을 하는 거예요. 왜? 중요한 건 왜? 요 그림 만들려고. 뭐라고?
그림, 그래프.
그림 만들려고. 그림. 그림 만들려고 뭐 한다고? 판별식. 인수분해 안 되면 판별식 하는 거라고. 왜? 그림 그리려고. 그래서 얘 판별식 말해봐. 판별식이 영보다 커 작아? 빨리 영보다 커 작아?
작아.
작아요.
작아요.
작지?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아래로 볼록이 여기 어떻게 그려야 돼? X축.
X축과 안 맞는.
어, X축과 안 만나게 그려야 돼. 근데 영보다 작도록 하는 X범위 구하래요.
해요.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
해가 없다.
해 없다. 잘했어.
삼 분 지났어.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응.
어, 원래 아까 끝나는 거 계속 집중 안 하니까.